좀 힘들게 이게 보시면 탈부착식이 아니라 좋은데요. 제가 이런 거 떴다 뺐다 몇 번 하면 이거 나사 산이 다 먹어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몇 번 못 쓰는데 있고 중앙에 모터 위나 그런데 고리 걸으면 되는 이런 시스템입니다. 안녕하세요, 봄태양입니다. 오늘은 앞에 보이는 또 멋있는 박스가 하나 또 왔네요. 이 박스에 뭐가 들었냐면 작년에 엄청 유행했던 코보의 타프팬입니다. 타프팬이고 그냥 전기로만 하는 게 아니라 리모컨 방식으로 하는 그 타프팬을 지금 사서 올 여름에 쓰려고 했습니다. 선풍기는 2대를 샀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케이스까지 다 해서 가격을 아주 저렴하게 샀습니다. 자, 앞에 여기 상자 같이 열어볼게요. 자, 여기 아주 널찍한 코보 가방입니다. 가방이고요. 여기 안에 들어갈 수 있는 타프팬 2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, 그 다음에 여기 2개, 코보 12V짜리 2개 이렇게 있어요. 아댑터 2개, 그리고 아댑터 2개 보여드렸고, 그 다음에 여기 리모컨도 한 개가 아니라 양쪽으로 쓸 수 있는 2개 이렇게 리모컨이 있습니다. 자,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자, 뚜껑을 열면 이렇게 생긴 장난감 같네요. 저번에도 그래도만. 자, 여기 비닐에 잘 덮여 있죠? 덮여 있고, 그러면 날개 3개가 나옵니다. 날개 3개가 나오고, 여기다가 호호, 어허, 어허, 이거 안 좋네. 탈부착식이 아닙니다, 이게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아, 이거 어떡하지? 잠깐만. 상시 드라이버를 갖고 와야 되겠습니다. 여보, 십자 드라이버 좀 주세요.
이게 안 좋은 게 있네. 이거 보니까 매번 좀 힘들게, 이게 보시면 탈부착식이 아니라 도라이버 갖다 이런 식으로 <laughs> 달아야 되네. 아, 이게 단점이 크네요. 이게 엄청 큰 단점이 있네요. 캠핑 가서 언제 이걸 다 하지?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또 조립하고 풀르고 조립하고 풀르고. 아, 이거 어떡하지 이거. 하여튼 요거 제품은 좋은데요. 제가 이런 탈부착 방식인지 몰랐어요. 이게나 끼는 방식이나 그런 방식이 아니네요. 참 불편하게 해놨습니다. 구성품을 보시면 이게 날개 3개가 있고 중앙에 모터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DC 변환장치 이렇게 있을 테고, 아니구나, 어댑터가 있구나. 아댑터에서 전기 변환할 수 있는 이렇게 되어 있고, 여기 고리가 있습니다. 그래서 타프 위나 그런데 고리 걸으면 되는 이런 시스템입니다. 보이시죠? 리모컨이 있고요. 한번 열어볼게요. 리모컨 하나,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죠? 컨트롤러, 여기 수신부입니다. 수신부 이렇게 있고요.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끝으로 빼고 순놈 안놈 있고, 아댑터에 보이시죠? 여기 보면 순놈 있죠? 이 순놈하고 여기 암놈 붙입니다. 이렇게 끼고, 그 다음에 요거 보이시죠? 요거를 선풍기하고 꽂으시면 이 리모컨 보이시죠? 이 리모컨이 이렇게 수신을 해서 여기로 조절을 하게 조광기 역할을 하는 건데요. 여기 보면 LED 컨트롤러라고 써 있습니다. 이게 타프용이라고 보는 게 아니라요. 타프에도 쓸 수 있, 선풍기에도 쓸 수 있지만 이게 LED 조명 기구에 다는 컨트롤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조도 맞추는. 그리고 이거 보이시죠? 그거를 타프팬에다가 연결을 해서 타프 조절을 할 수 있게 하게 되어 있는데요. 최하 단계로 하게 되면 선풍기 안 돌립니다. 그리고 모터만 웅 돌아가고요. 한 중간 단계부터 끝에 단계까지 그렇게 해야 선풍기가 제대로 돌아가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제일 최대로 맞춰 놓으시고, 그 다음에 전원, 여기 보시면 전원 on off 앞에 보이시죠? 전원 on off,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면 점점 세게, 아래로 내려가면 점점 느리게인데, 이 느리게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타프팬이 돌지 않고요. 중간에 모터만 돌아가기 때문에 안 좋으니까 제일 최대로 해놓고 그 다음에 껐다 켰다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이런 소리가 들려요. 그러면 고장난 게 아니라 지금 이게 수신부에서 제대로 못 받아서 그러니까 최대한 높여서 이게 위로 해서 빨리 돌려볼게요. 그러면 점점 점점 다시 빨라지죠. 안에 상하지 말라고 스티로폼 같은 그런 소재가 안에 들어가 있고요. 요 코보 전용이죠. 요거 마크 있는 거 마크로 이렇게 지퍼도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진짜 마무리하네요. 이렇게 해서 그 캠핑 갈 때 좌측 우측에서 두 개 이렇게 할 겁니다. 그래서 여기 스티커를, 요 스티커를 여기다 붙일게요. 아, 진짜 별거 다 한다 진짜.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붙이고 나서 타프팬을 이렇게 걸겠습니다. 자, 어떤가 한번 보겠습니다. 요게 수신부입니다. 수신부고요. 수신부가 타프팬에 있는 게 아니라 아까 거기 보이는 연결 부위에 그거하고 지금 이 리모컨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. 요거 한번 on off, 맨 위가 on off거든요. 눌러볼게요. 한번 켜볼게요. 자, 그러면 잘 켜진 거 보이시죠? 이 상태에서 요거 단계를 낮출게요. 최하 단계로 하면 이런 소리가 들려요. 그러면 고장난 게 아니라 지금 이게 수신부에서 제대로 못 받아서 그러니까 최대한 높여서 이렇게 위로 해서 빨리 돌려볼게요. 그러면 점점 점점 다시 빨라지죠? 이렇게 사용해야 되겠습니다. 처음에 사시면 온오프 기능만 쓰시고요. 낮추고 올리고 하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제일 센 걸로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타프팬 2개 산 거 리뷰했습니다. 참, 이렇게 했습니다. 불 좀 켜봐, 태양아.
빰빠바밤.
아우, 이쁘다. 이렇게 해서 타프팬을 했는데, 우리 식탁 애들 공부하고 있거든요. 얘 공부하면서 이렇게 선풍기도 틀고 재밌게 이게 할 수 있겠네요. <laughs> 다음에는 요거 2개 가지고 캠핑 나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